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경남쌤입니다. 오늘은 리포머에서 박스를 이용해서 할 수 있는 동작들을 한번 배워볼게요. 자, 우선 박스를 숏박스 상태로 세팅을 하실 거고요. 스프링은 모두 다 걸어서 진행을 해볼 거예요. 리포머 박스 위에 한쪽 다리는 아빠 다리로, 그 다음에 반대 다리는 스트랩에 발목을 걸고 세팅을 해줄게요. 발바닥은 내 몸 가까이 당겨서 flex 상태를 유지. 이때 발을 프레임에 걸치게 되면 텐션을 받을 수가 없기 때문에 스트랩을 발등으로 살짝 당겨 볼 거예요. 텐션감이 느껴진다면 무릎이 정면을 보지 않게, 가급적이면 천장을 바라볼 수 있게 자세를 취해 줄게요. 이때는 내 둔부의 힘으로 무릎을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 내 양쪽 골반이 정면을 바라보는지 체크한 상태에서 양쪽 가슴도 정렬을 맞춰주시고 양손은 양옆으로 나란히. 자, 내 몸을 일직선 상태로 유지하면서 옆으로 기울인다는 느낌으로 내려갈 거예요. 손끝부터 발끝까지 가급적이면 일직선을 유지해 주신 상태에서 마시고 뱉는 숨에 양쪽 가슴을 천장을 향할게요. 이때 골반 딸려가지 않게 조심하시고요. 다시 마시고 뱉는 숨에 양쪽 가슴을 바닥 바라볼게요. 몸이 무너지지 않게 일직선 유지해 주세요. 다시 정면 돌아왔다가 한 번 더 호흡 들이마시고 이번에는 내려갈 수 있는 만큼 다 내려가는 bending 동작까지 연결할 거예요. 뱉는 숨에 내 복부 힘으로 몸통을 일으켜 세울게요. 자, 마시고 뱉는 숨에 양손을 이번엔 귀 옆에 가져가요. 다시 한번 옆으로 일직선 상태로 기울여 볼 거예요. 내 몸, 양쪽 어깨, 양쪽 골반, 내 박스를 가급적이면 찌그러지지 않게 유지해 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마시고 뱉는 숨에 몸통의 힘으로 올라올 거예요. 다시 한번 마시면서 그대로 옆으로 기울였다가 내쉬는 숨에 복부 힘으로 올라오고, 자, 이번엔 회전까지, 흉추 회전까지 한번 진행해 볼게요. 마시고 내려갔으면 내쉬는 숨에 그대로 바닥 바라보게 몸통을 살짝만 트위스트. 이때 골반 딸려가지 않게 정면. 마시고 내쉬는 숨에 양손을 옆으로 나란히 뻗어냈다가 다시 정면 돌아와서 제자리로. 이때 계속 뻗은 쪽 다리는 무릎을 천장 바라볼 수 있게 세팅해 줄 거예요. 다시 한번 마시고 뱉는 숨에 양쪽 가슴만 바닥을 바라봐요. 다시 마시고 뱉는 숨에 양손을 옆으로 길게 뻗었다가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조심하시고 다시 양손 귀 옆으로 and 제자리.
마시고 뱉는 숨에 다시 복부 힘으로 올라올게요. 이 포지션에서 양손을 양옆으로 다시 펼쳐주시고요. 반대쪽으로 한번 스트레치 가볼게요. 이때는 뻗은 쪽 다리는 풀어줘도 상관없어요. 내려갔으면 다시 마시고 뱉는 숨에 양쪽 가슴을 활짝 열었다가 한 번 더 마시고 뱉는 숨에 양쪽 가슴을 바닥 바라보게. 이때 등은 동그란 공처럼 말아줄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 뱉는 숨에 정면으로 돌아올게요. 바로 연결해서 정면을 바라보는 동작으로 연결 진행할 건데요. 저는 박스를 살짝 앞으로 당겼고 엉덩이가 미끄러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엉덩이 밑에 논슬립 패드를 깔아줬어요. 자, 그 다음에 양 발목을 스트랩에 걸어서 두 다리가 텐션감이 느껴질 수 있게 바깥쪽으로 열어줄게요. 이때 발바닥이 무너지지 않게 엉덩이까지 힘을 주고 내 다리 정렬은 십일자로 유지해줍니다. 자, 몸통이 주저앉아 있지 않고 위로 최대한 뽑아 올린 상태에서 두 손을 양쪽 옆구리에 감싸서 우리 허그 동작 연결해 볼게요. 지금은 옆구리에 큰 자극이 들어가지 않지만 몸통이 뒤로 기울이는 순간 내 배에 힘이 들어가는 것을 내 손끝으로 체크하면서 동작을 진행하시면 되세요. 자, 정수리 천장으로 뽑아 올렸으면 엉덩이 힘 유지하면서 몸통을 살짝만 기울일게요. 허리가 넘어가지 않아요. 몸통은 계속 일직선 상태에서 복부 힘 유지. 다시 정면으로 돌아왔다가 한 번 더 몸통을 먼저 최대한 힘껏 끌어올리고 그 다음에 뒤로 기울일게요. 내 몸통에 힘이 들어가는 걸 느꼈으면 다시 일어날 거예요. 마지막 한 번 더 마시고 뱉는 숨에 몸통에 힘 먼저 쓰이는 걸 느끼고 그 다음에 기울일게요. 셋, 둘, 하나. 그대로 제자리. 자, 동작을 연결해서 한 다리를 꺼내 볼 거예요. 양손은 무릎 뒤쪽에 감싸주시고 climber tree 동작을 연결할 건데요. 한쪽 다리는 허벅지가 내 가슴 가까이로 끌어당겨 주시면 되고요. 이때 허리가 무너지지 않게 가급적이면 최대한 세워줄게요. 깍지를 껴서 매달려 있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다리를 진짜로 들고 있으셔야 돼요. 자, 이 상태에서 배 힘으로 잡은 다리를 뻗어볼까요?
다시 한번 마시고 이때 지지하는 쪽 다리 엉덩이가 딸려가거나 몸통이 돌아가지 않게 엉덩이로 바닥을 고정해 준 상태로 동작을 진행합니다. 다시 마시고 뱉는 숨에서 발끝을 저 멀리 뻗어내고 다시 한번 마셨으면 동작 내내 내 키가 작아지는 느낌이 아니라 정수리가 천장으로 계속 길어진다는 상태를 유지해 주시면 되세요. 한 번 더 뻗었어요. 발끝 천장으로 쭉 뻗었으면 그대로 한 손 한 손 발목까지 걸어가요. 자, 마찬가지로 엉덩이 딸려가지 않게 바닥 누른 상태에서 뻗은 다리 발바닥을 flex로 다시 포인트. 발목의 움직임을 진행해 볼까요? 마시고 후 뱉고 마지막 and 셋. 자, 몸통을 뒤로 살짝 기울인 상태에서 다리를 한 손 한 손 타고 내려올 거예요. 지금은 팔꿈치가 접혀져 있는 상태, 펴지는 위치까지 살짝 더 기울였다가 양손을 머리 위로 만세. 손끝을 원을 그려서 다시 허벅지를 잡고 하나, 둘, 셋. 돌아왔으면 내 발등을 얼굴 가까이 당겨서 스트레치. 다시 한번 다리를 한 손 한 손 타고 내려가서 허벅지에서 스테이. 다시 한번 팔꿈치 펴지는 위치까지 기울였으면 복부 힘을 세팅하고 그 다음에 팔을 뻗어줄게요. 엉덩이 풀리지 않게 유지. 다시 서클을 그려서 한 손 한 손 걸어서 walk up 올라올까요? 그 상태 스트레치까지. 앞으로 살짝 숙였다가 발 내려놓고요. 이번엔 반대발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자, 이번에는 스프링을 블루로 하나만 세팅을 해주시고요. 내려와서 박스를 footbar 앞쪽에 걸어줄게요. 그리고 carriage 사이에 들어올 수 있게 세팅. 자, 내 발바닥은 shoulder block에 밀착, 특히 뒤꿈치가 떨어지지 않게 붙여주셔야 둔부에 조금 더 자극을 느끼실 수 있어요. 팔꿈치를 접어서 박스 위에 올려놓고 견갑골이 무너지지 않게 밀어낸 상태를 유지해주세요. 다리 사이는 골반 넓이, 발가락은 세워서 안정감 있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시선이 너무 땅을 보지 않게 고개는 살짝 들어서 경추의 중립도 유지를 해주시면 되세요. 자, 이 상태에서 허리 힘이 아니라 내 아랫배 힘으로 무릎을 살짝만 띄워볼 거예요. 바닥에서 이 센티미터만 lift up 올라올게요.
자, 마시고 몸통을 그대로 유지한 상태에서 양발을 뒤로 뻗어낼 거예요. 이때 엉덩이가 솟는 게 아니라 아래로 살짝 내려가서 일직선 상태 유지. 다시 한번 마시면서 carriage 끌고 왔다가 내쉬면서 뻗어낼게요. 둘, 후. 반복해 볼까요? 마시고 and 내쉬는 숨에 셋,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며 넷, 라스트 한 번 더 다섯, and 후. 스테이. 멈춰서 기다리는 시간 가져주시고 아랫배 힘 유지한 상태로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어느 정도 기본 푸시업 포지션이 소화가 된다면 이번에는 무릎을 다시 한번 띄운 상태에서 플랭크 동작까지 연결해 주시고요. 이번엔 무릎을 구부리지 않고 천장으로 엉덩이를 끌어올려 볼게요. 다시 한번 내쉬면서 플랭크 자세로 돌아왔다가 다시 한번 마시고 이때 어깨 움츠러들지 않게 뻗어내는 힘 유지, 내쉬면서 한 번 더 다운. 계속 박스를 밀어내셔야 견갑골이 뜨지 않을 거예요. 한 번 더 마셨다가 복부 힘으로 끌어당기고 내쉬는 숨에 다운. 자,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심화된 동작을 진행하신다면 한 다리를 떼서 shoulder block 사이에 두고요. 지지하는 다리를 무릎을 접어 돌아올 거예요. 이번에는 뻗으면서 뻗은 다리는 구부려 줄게요. 서로 교차하는 동작. 다시 마시고 중요한 건 내 골반의 중립과 날개뼈가 무너지지 않게 마시고 뱉는 숨에 체인지. 한 번 더 마시고 뱉는 숨에 체인지. 천천히 다리 내려서 세팅해 주시고요. 반대쪽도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연결해서 사이드 포지션으로 돌아와 주시고요. 내 어깨 밑에 팔꿈치 있을 수 있게 박스 위에 올려놓고 주먹을 줘서 내 척골로 박스를 힘껏 밀어낼 거예요. 이 힘이 무너지게 되면 동작이 진행될 수 없고요. 어깨가 불편하신 분들은 동작을 할 때 난이도 조절을 해주셔야 됩니다. 두 무릎을 접어서 한 발 한 발 shoulder block에 세팅을 해주실 거고요. 양, 왼손은 손 허리에 올려줄게요. 자, 먼저 겨드랑이로 박스를 밀어내고 그 다음에 엉덩이를 살짝 들어볼게요. 자, 그 상태에서 두 다리를 옆으로 쭉 뻗어냅니다. 이때 다리로 지지하는 게 아니라 겨드랑이로 버티기. 사이드 플랭크 동작 그대로 무릎 돌아왔다가 한 번 더 밀어내면서 버티기. 하나. 다시 한번 내쉬는 숨에 둘, 후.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면서 셋, 후. 횟수는 회원님의 상태에 따라서 조절해 주시면 되고요. 그대로 반대쪽까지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리포머에서 힙 힌지 패턴으로 할 수 있는 힙 운동을 가지고 왔는데요. 발의 넓이에 따라서 폼 롤러를 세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제거하셔도 됩니다. 저는 올려놓고 할 거고요. 스프링은 블루 스프링 두 개를 걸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조심해서 두 발을 리포머 위에 올라와서 서보실게요. 이 폼 롤러가 벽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벽을 약간 밀어낸다라는 느낌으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두 발은 발끝선 맞추고 그 다음에 약간의 외회전, 발끝을 약간 턴아웃 시킨 상태로 진행을 할 거예요. 이때 하지 정렬이 불안정하신 분들은 무릎이 안쪽으로 말릴 수 있기 때문에 이럴 때는 밴드를 감고 진행을 하거나 발의 정렬을 조금 더 체크를 잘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양손은 지니 arm을 만들어 주실 거고요. 우선 기본적으로 두 발을 딛고 있기 때문에 힙 힌지 패턴의 스쿼트를 먼저 진행을 해볼 거예요. 자, 호흡은 들이마실 거고 뱉는 숨에 엉덩이를 뒤로 앉아 볼게요. 하나. 많이 앉지 않고요. 내가 앉았을 때 엉덩이 쪽으로 자극이 오는지를 체크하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면서 뒤로 이동. 후, 무릎이 이렇게 말리지 않는지 체크. 한 번 더. 이번에는 발바닥까지 내가 힘을 전달할 수 있는지 보면서 앉아주세요. 다시 한번 마시고 라스트 내쉬는 숨에 다운 했으면, 자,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움직여 볼 건데요. 폼 롤러를 지지하고 있는 쪽 다리를 바깥쪽으로 살짝 뻗어낼 거예요. 이때 지지하는 쪽, 축에 있는 무릎이 딸려가거나 아니면 몸이 돌아가지 않게끔 정면을 유지할 거고요. 다리를 밀어낼 때 서 있는 다리 축에 엉덩이 쪽에 힘이 들어오는지 밀어낼 때 조금 더 많이 들어오거든요. 이때 요거를 체크해 주시면 되세요. 다시 마시고 뱉는 숨에 밀어내고 둘, 한 번 더 마시고 뱉는 숨에 셋, 한 번 더 넷, 후. 라스트 마지막 다섯, 간 상태에서 스테이. 자, 이번에는 서 있는 다리 축만 일어났다가 앉는다는 느낌으로. 뻗은 쪽 다리는 계속해서 밀어내고 있어야지 딸려오게 되면 동작이 무너지게 되거든요. 앉았다가 일어나고 마치 스케이트 탄다는 느낌으로 밀어낼 거예요. 서 있는 다리 엉덩이 힘으로. 한 번 더, 둘, 후.
마지막 셋. 이렇게 바운스를 주고 천천히 일어날게요. 만약에 연결하는 동작을 어려워하시는 회원님들에게는 동작을 끊어서 진행해 주시면 되세요. 자, 끊어갈 때는 앉았다가 밀어내고 돌아왔다가 일어나고 다시 한번 앉았다가 밀어내고 돌아왔다가 동작은 이렇게 반복이 될 거예요. 다시 한번 앉았다가 서 있는 다리 축에 있는 엉덩이 힘을 느끼면서 밀어내고 다시 한번 돌아왔다가 제자리로 일어나는 패턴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진행이 되었다면 이번에는 몸통을 정면으로 돌려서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앞에 잡을 수 있는 물체가 없다면 굉장히 불안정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그럴 경우에는 박스를 바닥에 내려놓고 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 거예요. 그 방법은 이 동작을 해보고 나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은 스프링을 블루 하나로만 바꿔주시고요. 내 발을 풋 바 안쪽으로 넣어서 살짝 고정을 해줄게요. 만약에 회색 발판이 아니라 발바닥을 받칠 수 있는 받침대가 있는 리포머라면 거기에 발을 대시면 되고요. 아니라고 하면 내 발바닥을 편안한 위치에다가 회색 발판 위에 올려놓고 진행을 해볼게요. 자, 박스의 중앙을 발가락으로 살짝 걸어 보실 거고요. 양손은 다시 한번 지니암. 만약에 잡을 수 있는 물체가 있다면 저는 잡고 가는 걸 추천드릴 거예요. 자, 만약에 물체를 잡았다면 반대쪽 발은 뻗어낸 상태에서 준비를 하시고, 자, 내쉬는 숨에 먼저 뒷다리를 살짝 뻗어낼 거예요. 그 다음 서 있는 다리는 무릎을 접고 엉덩이를 뒤로 이동하면서 앉아줄게요. 이때 몸통이 돌아가지 않게 또는 무릎이 접히지 않게 유지. 다시 한번 일어나면서 무릎은 접어 돌아오시고 한 번 더 뒤로 뻗고 나서 연결해서 앉아줄 거예요. 엉덩이 힘을 느끼면서 내려가시고 한 번 더 일어나요. 한 번 더 마시고 뱉는 숨에 내려갈게요. 셋. 뻗은 다리만 무릎을 접었다가 펴고 후. 접었다가 펴고. 자, 서 있는 다리 계속 엉덩이 들어가고요. 밸런스가 어느 정도 잡힌다라고 하면 반대쪽 팔도 한번 살짝 떼볼게요. 한 번 더 내쉬고 후. 마지막 그대로 뻗어낸 상태에서 일어날 거예요. 그대로 발 바꿔서 반대쪽 진행하시면 되고요. 이번에는 박스를 놓고 조금 안정적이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가볼게요. 박스를 바닥에 내려놓은 상태에서 carriage 끝선에 내 발끝을 맞추고 반대다리는 shoulder block에 발가락을 세워요. 발가락을 세워서 걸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무릎을 바닥에서 살짝 띄우고 일어날게요. 자, 다시 양손은 지니암을 만들어 주실 거예요. 팔의 동작은 자유롭게 다양한 방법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서 있는 다리가 쿠션 위에 올라와 있기 때문에 많이 불안정할 수 있어서 발바닥을 조금 더 잘 지지해 주시면 좋아요. 자, 체중은 계속 서 있는 다리 축에 있을 거예요. 엉덩이에 가장 포인트를 많이 두시고 그대로 앉아줄게요. 뻗은 쪽 다리 무릎은 뻗은 쪽 다리 엉덩이 힘으로 컨트롤 해주시고 다시 한번 일어났다가 한 번 더 뒤로 백 후, 뻗어낼게요. 올라오면서 체중을 반대다리에 실으시는 회원님들 많을 수 있는데요. 그렇지 않도록 서 있는 다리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면 됩니다. 뒤꿈치 뜨지 않게 바닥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 일어날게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내려가서 잠깐 홀딩 기다렸다가 자, 마찬가지로 무릎을 접었다가 펴고 하나, 한 번 더 접었다가 펴고 둘, 후. 세 번만 더 가볼까요? 마시고 내쉬는 숨에 셋, 돌아올 때 쿵 소리 나지 않게 살포시 데리고 오세요. 다시 한번 마시고 내쉬는 숨에 넷, 후. 라스트 한 번 더 마시고 내쉬는 숨에 다섯. 그대로 일어났다가 반대쪽 진행해 주실 거예요. 이번엔 추가적으로 리포머 안쪽으로 들어가서 할 수 있는 동작을 연결해서 진행해 볼 건데요. 이 동작은 스프링은 하나도 없는 상태에서 carriage를 뒤로 살짝 밀어내시고 이 안으로 들어오시면 되세요. 박스는 숏 박스 상태로 세팅을 해주실 거고요. 내 몸이 리포머 중간에 있을 수 있게 안으로 들어오셔서 한쪽 다리만 carriage에 그리고 박스 중앙에 살짝 걸어줄게요. 양손은 앞으로 뻗어서 밸런스 잡아주시고 그대로 앉았다가 carriage를 끌면서 올라올까요? 한 번 더, 둘, 후, 밀어낼 때 확 밀리지 않게 컨트롤 하면서 내려갈게요. 배는 힘을 풀게 되면 허리 쪽으로 자극이 많이 갈 수 있기 때문에 아랫배는 가볍게 당긴 상태에서 진행할게요. 상체는 수직보다는 살짝 사선으로 기울듯이 내려갔다가 올라오면서 엉덩이 힘을 일으킬 거예요. 자, 이번에는 몸통이 자꾸 숙여지거나 유지가 안 되시는 회원님들은 팔을 살짝 머리 위로 보내서 다시 한번 앉아볼 거예요. 하나, 마시고 up, 내쉴 때 둘, 후. 자, 이번에는 두 팔을 같이 사용해서 밸런스를 잡을 건데요. 내려간 상태에서 두 팔을 옆으로 밸런스. 다시 반원을 그리듯이 앞으로 뻗었다가 한 번 더 서클, 둘, 그대로 일어나면서 팔도 같이 제자리로 돌아옵니다.